시체를 수집하기인데 시체를 완벽하게 수집 한번 가볼게요. 그거 싱. 그 시체가 마음에 안 들어서 바꿔 지금 캐릭터 소개한 갈게요. 어, 이것은 내 다리다. 배속 끄고 배속 배속 배속. 좀 느려졌네요, 배속인데. 배속 끝났어요. 근데 저 오늘 다 모였어. 순간 떨어질까 고민함. 번지 점프! 이걸 넘어서 갈게요. 어, 저것은 나의 팔 아닌가? 다시 찾을게요. 배속 할게요. 두 번째 배속. 그네 타고 수영을. 어? 내 팔이다. 수영을 해요. 배속, 배속. 어, 또 찾았어요. 이제 한 개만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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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! 어휴, 어, 손가락 박살날 것 같아요. 자막 쉴게요. We're going up, up, up beside the one. 눈이 계속 me, gotta be, gotta be going. Oh, up, up, you wanna voice. 영원히 견딜 수 없나. Gotta be gonna be golden. Why do I need now I shine on a puppy? He drink me now so full I wanna puppy. 집에 들어가 볼게요. 역시나 없군요. 여기 집 가볼게요. <gasps> 대박, 바로 해줄게요. 히히히히. 캡처. 다음에 저랑 같이 게임할 구독자분 두 명 선착순. 빠이빠이.